배꼽 손. 자, 인사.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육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희 육상은 체조를 먼저 시작합니다. 이렇게 아이들끼리 체조를 시작하면서 시작하오니, 자, 이제 준비 운동 시작할게요.
야, 이거야. 허리, 이거 털기, 허리 틀기. 5초.
이제 두 번째로 저희는 조깅을 시작하는데요. 아이들의 근육을 다치지 않기 위하여 조깅을 먼저 시작하고, 그리고 다시 체조를 하고, 보강운동을 하고, 이렇게 순으로 넘어갑니다. 자, 이제 조깅을 시작해 볼게요.
여기 서야지. 아, 오늘 멀리뛰기 하려 했는데.
자, 시작하세요. 시작. 오늘은 네 바퀴를 뛰는데요. 아이들이 네 바퀴를 다 뛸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지나고 있는 저 지기문이 200m 지점이고요. 그래도 아이들이 줄 맞춰서 뛰고 있네요.
자, 나머지 세 바퀴는 뛰고 찾아뵙겠습니다. 지금부터 강성주를 할 건데요. 금방 제가 영상으로 찍었듯이 강성주는 일단 비상구 자세에서 팔을 앞뒤로 치면서 하는데, 저희가 그때 피치 배웠죠. 팔 앞뒤로 치는 피치. 이거를 양쪽으로 하는 겁니다. 여기서 하실 때 드라이브라고 해서 저희가 중심을 이동하면서 앞으로 가는 거 있었으니까 이걸 연속 운동으로 하게 된다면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됐어요. 저희는 강성주라는 걸 합니다. 이걸 했을 때 아이들이 전력으로 뛰기 전부터 전력으로 뛸 수 있게 만들어주는 폼줌이죠. 아이들이 지금 많이 지쳤네요. 이걸로 두 개를 뛰고요. 마지막 영상으로는 인사로 마무리하겠습니다.